이 밥상머리에서 감히 늙은 주제에 어디서 숟가락질이야?
꼴도 보기 싫네, 정말.
남편 영감의 비난으로 시작됐다. 김치찌개는 왜 이렇게 싱거워? 김치만 넣으면 다냐? 당신은 평생 밥 한 번 제대로 한 적이 없어. 식사를 준비하는 그녀의 등 뒤로 날아오는 비난은 이제 익숙하다 못해 고통스러웠다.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. 그녀는 그날 밤 잠 못 이루고 지난 세월을 되짚었다. 남편에게 받은 상처, 아들과 며느리의 비정한 태도. 그녀의 삶은 정말 이대로 끝나는 걸까? 순자 씨는 며느리의 생일 파티를 명분으로 가족들을 모두 불러 모았다. 내가 할 이야기가 있어서 모두 모으자고 했다. 이 내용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좌측 하단 구독을 눌러주세요.